오래된 사령관에 대해서 조금 상향시켜달라는 얘기도 있네요. 와, 이거 의견만 봐도 엄청 많네. 이거 지금. 이 글은 보신 분들도 계시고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바바라는 유저가 있습니다. 바바라는 유저는 앞쪽에 JWM 연맹 소속으로 있고 현재 개인 전투력이 10억에 달하는 정말 핵 과금러, 릴리즈의 매출의 일부분을 차지한다고 할 정도로 정말 많은 과금을 하는 유저인데요. 그 유저가 이제 페이스북 라이즈 오브 킹덤즈 공식 페이지, 그룹 페이지에 이런 글을 남겼어요. 전반적인 글의 내용은 최근에 어떤 패치, 라이즈 오브 킹덤즈의 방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고, 그리고 유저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다, 릴리스 게이밍이. 그로 인해서 많은 유저들이 지금 그만두고 어떤 계정을 팔려고 하는 그런 유저들이 많다라는 거를 이 내용에 지금 함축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라이즈 오브 킹덤즈, 릴리즈 게임즈에서 이 라오킹을 점차 발전시키고 계속해서 유지시키려면 좀 더 F2P, 무과금 플레이어, 소과금 유저들에게 있어서 좀 더 혜택을 줄 수 있는, 좀 더 성장의 발판을 마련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제도적인 그런 시스템적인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으로 어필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이 지금 상당히 이슈가 되고 있다. 그래서 F2P, 여기를 보게 되면 이제 F2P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 Free to Player 이라고 이제 무과금이죠. 무과금의 의미인데, 무과금이나 소과금 유저들의 재미를 위해 지속적인 유지를 위해서 좀 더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의견을 제시한 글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상당히 이슈가 되고 있고, 그리고 오늘 또 글이 올라왔어요. 릴리즈에서 contact이 왔다 라고 얘기가 와서 그 contact에 대한 내용, 그 내용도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이즈 오브 킹덤즈 그룹, 페이스북 그룹에 올라온 바바의 글이에요. That was fast. Lilith already contact me. 릴리스가 바바에게 직접 contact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아래쪽에 있는 내용들이 본인이 생각하기에 좀 더 바뀌어야 될 것 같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좀 바뀌면 그래도 앞으로 라이즈 오브 킹덤즈가 조금은 장기적으로 무과금, 소과금 유저들도 좀 즐길 수 있지 않나, 이런 내용을 담아서 이런 내용을 이제 올렸는데요. 이 내용뿐만 아니라 지금 아래쪽을 보게 되면은 의견을 좀 받고 있어요. 그쵸? 이쪽 라인 보게 되면 여러분들의 의견을 이 해당 글 아래쪽에다가 게시를 해달라.
그러면 이제 이 내용을 취합해서 바바가 전달하든 아니면은 릴리스가 이 내용들을 확인해서 어떤 반영을 한다. 물론 당장 반영, 그리고 모든 내용을 반영하지 못하겠죠. 하지만 일부 내용이라도 반영을 해서 점차 좀 유저들의 목소리를 듣는 그런 패치가 조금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바람을 좀 가져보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제 계정이 있다고 하시면은 댓글을 또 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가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 달아보고, 물론 그 댓글이 모두 반영되진 않을 수 있습니다. 반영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의견이라도 피력해 보는 게 그래도 조금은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아닐까 싶네요. 댓글 좀 볼까? 댓글 한번 좀 볼까요? Bring Vietnam Civilization. <laughs> 베트남 문명을 달래요. 잠깐, 베트남 문명? 아, 베트남 문명은 생각해보니까 없구나. 근데 베트남이 문명이라고 할 게 있나? 요거 좀 웃기다. Bring 베트남 문명을 줘. 이거 좀 웃긴데 이거? 이것도 역시 나오네요. Keep Crystal Research. 근데 연구에 대한 보존보다는 수정에 대한 남은 양, 그리고 일정 수정량을 좀 반환해주면 어떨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렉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나오고. 요것도 좋다. 더 많은 토너먼트, 오시리스처럼 저것도 다 좋을 것 같아. 새로운 KVK 맵을 영창 꺼져. 약간 그런 느낌이죠. 네. 요거는 진짜 요거는 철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볼 만할 것 같아요. 만약에 치료 제한, 천회 제한 요것만 조금 철회가 된다 하더라도 많은 유저들이 반가울 거예요. 왜냐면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좀만 전쟁하면 천회가 그냥 끝나요. 아시잖아요. 저렇게 되면은 지금 많은 분들이 다 가속을 쓰고 계실 겁니다. 전투가 길어질 때 이제 병원 치료에 있어서 천회는 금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처럼 다시 돌려준다고 하면 그나마 이제 반감을 좀 많이 줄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바바가 릴리스에게 연락을 받고 그리고 올린 글들 그리고 많은 댓글들을 확인해 봤는데요. 그 댓글들을 확인해 보면 공통적인 어떤 의견들이 있어요. 보게 되면 여러분들도 상당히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인데요. 보게 되면 이러한 내용들을 좀 간략히 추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이제 유저들이 원하는 국적을 불문하고 전 세계 모든 유저들이 원하는 패치 방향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첫 번째는 우선 치료 제한 천회 철회가 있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치료 제한을 천회를 걸어버리면서 정말 많은 유저들이 KVK에서 전쟁을 할 때 치료 가속을 쓰든 일반 가속을 쓰든 가속에 대한 소모값을 늘리기 위해서 릴리스가 강압적으로 패치를 진행했었죠. 그리고 나서 너무 불만이 많다 보니까 분당 치료 가능한 그런 텀을 두면서 몇 회를 더 추가해주겠다 이런 건 있었는데, 사실상 치료 제한 1000회 저거는 라이즈 오브 킹덤즈를 하면서 가장 먼저 없어져야 할 그런 패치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 치료 제한 1000회는 빨리 사라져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보게 되면 야만인 사냥할 때 보석 드랍 확률을 복원해달라. 많은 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야만인을 잡았을 때 드랍되는 보석이 정말 적어요. 특히나 영웅의 찬가에서도 그 고렙 야만인, 행동력을 많이 소모해서 잡는 그 야만인에서도 보석 드랍 확률이 정말 낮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속도 1분 가속이 늘어났죠. 그리고 최근에는 수정까지 좀 드랍이 되면서 일부 나왔던 뭐 가속이라든지 어떤 자원 이런 부분도 약간 좀 줄어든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야만인 사냥할 때 저 보석이 드랍되도록 보석 드랍 확률을 높여준다고 하면은 많은 유저들이 또 반기면서 더 많은 유저가 또 오랫동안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는 영웅의 찬가 수정 시스템 개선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KVK 영웅의 찬가라는 KVK를 즐겨보신 분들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아니, 모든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영웅의 찬가에서 수정이라는 시스템이 있고 그 수정에 대한 수급, 이것은 대부분 과금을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수정연구소에서 그 연구를 하기 위해서 그 수정, 그리고 필요한 가속, 연구 가속, 일반 가속 이런 것들이 엄청 많이 들기 때문에 전반적인 시스템 개선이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는 많은 유저들이 동일하게 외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시나 이거 또한 다음에 영웅의 찬가에서의 많은 유저들의 어떤 재미를 느끼게 해주기 위해서, 많은 유저들이 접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 영웅의 찬가 개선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전반적인 게임의 렉 개선이에요. 이거는 라이즈 오브 킹덤즈 초기부터 아주 고질적인 문제죠. 그나마 최근에 좀 개선을 하면서 예전에 비해서는 KVK나 어떤 오시리스 이런 것들 할 때 렉이 좀 줄어들긴 했어요. 하지만 좀 더 렉 개선해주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중국 서버 같은 경우에는 KVK를 할 때 같은 KVK여도 서버가 진입 서버가 3개 혹은 2개로 나뉩니다. 렉을 분산시킨 그런 시스템을 활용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도 이제 글로벌 버전, 한국 버전에도 좀 적용을 해보면 어떨까, 새롭게 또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전설 아이템 특성 획득 확률 상승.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 전설 아이템이든 영웅 아이템이든 확실히 확률은 예전보다 줄어든 게 많이 느껴지죠. 그렇기 때문에 저 아이템 확률에 대해서 조금은 올려줘야 하지 않을까, 올려주면 많은 유저들이 좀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오시리스 관 일주일에 한 번씩 진행 혹은 보상을 2배로 달라, 이런 의견도 있었어요. 하지만 오시리스 관 일주일에 한 번씩, 요거는 사실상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뭐 전반적인 시스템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겠지만, 시스템을 뭐 개발하거나 적용하는데 그런 부분이 필요하겠지만, 어찌됐든 저렇게 관이 일주일에 한 번씩 된다고 하면은 많은 유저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새로운 문명의 추가가 있고요.
여덟 번째는 VIP에 따른 획득 가능한 전설 조각상 개수 확대가 있어요. 현재는 VIP 10, 12, 14 이렇게 돼서 각각 전설 조각상 1개, 2개, 3개를 지급해 주는데요. 그거를 조금씩 늘려달라는 무과금, 소과금 유저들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게 좀 상승을 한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설사령관을 각성하는데 690개의 황뚝이 들기 때문에 약간은 확대해 준다고 하면 또 유저들에게 아주 좋은 그런 패치가 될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는 KVK 차수에 따른 사용 가능 사령관 제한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빛과 어둠 3차 KVK에서 제노비아가 수성을 하고 직결사령관은 상대적으로 약한 그런 상황이 많이 연출이 됐었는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뒷서버의 인원들이 손해를 본다 라는 의견들이 많았고, 그래서 저 부분도 패치가 돼야 하지 않나 싶어요. 열 번째는 서버 이전 제한입니다. 고대 서버에서 뒷서버로의 이전 제한, 이 부분도 필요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11번째는 KVK 매칭 시스템 개선. 예를 들면 영웅의 찬가겠죠. 영웅의 찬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미루고 밀어서 매칭이 됐을 경우에 1000번대 그리고 1600번대 서버 이런 식으로 매칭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조정이 필요하죠. 그리고 선봉왕국과 하위 시드가 만난다, 이런 매치업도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KVK 매칭 시스템도 개선이 되어야 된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유저들이 원하는 패치 진행 방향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고요. 바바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 아니라 큰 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많은 액수의 과금을 한 바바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도 가능한 것이 아닌가 싶고요. 바바가 과금한 금액이 16억에서 20억 정도 사이라고 하니까 릴리스 입장에서는 정말 큰 VVV 초 VIP 고객이 아닐까 싶고, 바바가 이런 의견을 취합함으로써 앞으로 릴리스 게임즈의 라이즈 오브 킹덤즈가 좀 더 발전이 됐으면, 유저들을 위한 그런 패치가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